중앙선인 줄 알았어.
제가 황간역에서는 많아야 백오십 명, 이백 명 그 모시고 사회를 보다가 한 가서는 아, 울산에서 온 신호래 가수 박경아 씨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예, 박경아 씨는 예, 이천삼 년도 동요도 많이.
떠나가는 배, 박용철. 나도야 간다. 나의 이 젊은 나이를 눈물로야 보낼 거냐. 나도야 가련다. 아늑한 이 항군들 손쉽게 버릴 거냐. 안개같이 물어린 눈에도 빛이 나니 골짜기마다 발에 익은 맹물이 모양, 주름살도 눈에 익은 아 사랑하던 사람들. 버리고 가는 이도 못 잊는 마음, 쫓겨가는 마음인들 무엇 다를 거냐. 돌아다 보는 구름에는 바람이 휘살 짓는다. 앞대일 언덕인들 미련이냐 있을 거냐. 나도야 가련다. 나의 이 젊은 나이를 눈물로야 보낼 거냐.
청포도 이육사.
백오장 칠월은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
이 마을 전설이 주저리 주저리 열리고 먼데 하늘이 꿈꾸며 알알이 들어와 박혀
하늘 밑 푸른 바다가 가슴을 열고 흰 돛단배가 곱게 밀려서 오면
내가 바라는 손님은 고달픈 몸으로 청포를 입고 찾아온다고 했으니
내 그를 맞아 이 포도를 따먹으면 두 손은 한폭 적셔도 좋으련. 아이야 우리 식탁엔 은쟁반에 하얀 모시수건을 마련해 두렴.
꽃 김춘수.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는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나그네 박목월. 강나루 건너서 밀밭길을 구름에 달 가듯이 가는 나그네. 길은 외줄기 남도 삼백리. 술 익는 마을마다 타는 저녁놀. 구름에 달 가듯이 가는 나그네.
아주 엄해.
서시 윤동주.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아니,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애들이 애들이 왔다가 미촉이 있는 줄 몰랐었습니다. 같이 이정규 박사님도 같이 와서 굉장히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인사하세요. 이거 동영상이 네, 상당히
예, 우리 저 생전에 우리 정완영 시인께서는 우리 따님에 대해서는 얼마나 사랑을 많이 하셨어요. 예? 시어도 많이 쓰시고, 예? 그러시죠?
수필집에 제 이름이 제일 많이 나오죠.
아, 그래요?
우리 이천득 선생님이 이제 서영이
<laughs>
예.
찾으시듯이.
숙명, 숙명여대
아,
아, 아,
예, 신달자 시인이요. 예, 예, 예. 아, 그러시구나.
아니 전교 그런 줄 알았으면 진작에 말을 했어야지.
어, 그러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예.
네.